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데릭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루고 미루고 있다가 드디어 일본대학교 지삼십 프로그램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입학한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희 학생들 아시잖아요. 저희 학생들 대부분이 동남아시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유럽, 중동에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국제학교 다니면서 그 중에서 아시아대학교를 진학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은데 에스에이티 에이피를 하든 아이비 Diploma를 하든 A레벨을 하든 그 일정한 스펙을 가지고 여러 지역에 있는 대학을 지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삼십 전형이라 이렇게 나오죠. 다 일본 문부과학성, 우리나라 교육성이죠, 교육부죠. 주관으로 해외 유학생 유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영어로 이루어지는 거. 거기에 해당되는 대표적인 학교 와세다 대학이라 오늘 우선 와세다 대학에 합격된 아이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원 보이시죠? School of Political Science and Economic이라는 학부입니다. 와세다 대학에 대해서는 저 굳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잘 아시죠? 모르신다고요? 구글링 하세요. 자세하게 나옵니다. 자, 이 학생이 입학한 고등학교 과정을 좀 살펴보면 아이비 Diploma를 선택을 한 친구입니다. 국제학교를 다니기 전에는 한국 학교, 즉 한학이라고 하죠. 한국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다가 십 학년 때 아이비 학교로 전학을 한 케이스예요. 좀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와세다 대학교의 경우에는 predict grade로 제출을 하고 학생을 선발한다 보셔도 돼요. 즉 actual grade가 없어도 final 점수가 없어도 predict grade만으로도 선발을 합니다. 이 층의 선택 과목을 보면 higher level로 Math 에이에이, Econ, B, English B를 선택한 친구입니다. 위의 조합을 가지고 간 계기는 수학은 한국 학교 다니면서 정말 잘하는 친구였지만 한국 국제학교를 다니면서 영어 준비가 부족한 점을 깨닫고 영어에 대한 부담을 덜기 위해서 English B를 선택했다 보시면 됩니다. 자, 표준학력 시험이 들어가는데 보통 와세다 대학교에서는 표준학력 평가 시험을 하나 이상을 기입하게 돼 있습니다. 이 친구는 아이비 Diploma가 거기에 해당된 친구였고요. 적어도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에스에이티를 따로 준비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그것보다는 아이비를 더 집중하자라고 저희가 선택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내 아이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셔서 좀 더 내가 교과목, 즉 아이비 Diploma나 에이피에 집중을 할 건지 아니면 에스에이티까지 갈지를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물론 에스에이티까지 받쳐준다면 금상첨화겠죠. 어, 여기서 좀 하나 예를 들어 와세다 대학교 같은 경우는 표준학력 평가 요소를 에스에이티, 에이씨티, 아이비 Diploma, Final Predict A-level Final Predict, 그리고 Korean 씨에스에이티라는 거, Others, 이런 항목이 다 나눠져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친구는 하나씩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 학생의 경우에 앞에서 말씀드리는 대로 아이비디피 Predicted Score로 지원한 친구고, 그걸 클릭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너 수학을 뭘로 선택했니? 라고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친구 Higher Level 선택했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왜 수학을 선택하는 것만 물어볼까요? 와세다 대학 문과인데 거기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학 점수 넘어갈게요. 기본적으로 토플을 준비했습니다. 작년 가을에 한 백 점 언저리 정도 점수가 나왔는데, 물론 본인과 부모님은 아쉬운 점수라 생각하셔서 계속 시험 보기를 원하셨지만 전 개인적으로 반대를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십이 학년 올라가는 시점이라고 한다면 아이비 Diploma 학생들 정말 바빠요. 아이에이, 아이오, E, 티오케이까지 하기 위해서 토플을 계속 잡고 있는 것보다는 앞으로 나가고 아이비 Diploma 선행이 더 중요하다 판단을 해서 그렇게 하자라고 진행하는 케이스라 보시면 됩니다. 또한 토플의 경우에는 좀 아쉽더라도 일, 한 달에 한 세네 번 정도 시험 볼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건 중간중간 저희가 상황을 보면서 준비하기로 마음을 먹고 준비를 했지만 준비를 하진 않았어요. 실제로는 아이비가 너무 바빠서. 그래서 아이비 토플 점수는 백 점 언저리로 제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에세이 상당히 중요한데 저 에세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세밀하게 들여다보면 personal statement라고 보셔야 합니다. 글자 수는 천자 이내로 아래 내용 정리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크게 보면 세 가지 파트로 나눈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왜 이 전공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셔야 됩니다. 즉 거기에 구체적인 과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Political Science, Economics, 그리고 Global Political Economy 이 세 개 전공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구체적으로 내가 왜 이 전공을 선택했는지에 관해서 기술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왜 이 전공을 선택하고 미래 플랜은 무엇인지까지 끌고 가셔야 돼요. 그걸 천자 이내로 다 쓰셔야 되는데 가장 핵심되는 부분은 너의 개인적인 경험이나 생각을 반영해서 기술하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생각이 이렇게 뭐 뜬구름 잡게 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어떤 활동을 통해서 이런 이런 걸 경험했고 이런 이런 전공에 관심이 있었고 그래서 이런 이런 공부한 후에 미래에 무엇을 하고 싶습니다 까지 끌고 가는 게 와세다 대학에서 요구하는 자기소개서, 즉 에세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경험을 바탕으로 최대한 객관적으로 좀 파악을 한 후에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어렵습니다. 아이들이 자기 쓰라고 한다면 참 주관적으로만 가요. 왜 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쁜 얘기 쓰기 싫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그 학생을 끄집어내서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장단점을 잘 적어주는 게, 잘 상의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 다음 활동 목록 activity가 좀 들어가는데 와세다 대학교 에스피에스이, 즉 문과 계열에서는 딱 두 가지를 물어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Academic Honors 또는 Personal and Volunteer Activity라고 해서 활동의 봉사 뒤에 좀 나눠져 있어요. 이 둘 다 적으시면 가장 좋고요. 둘 중에 하나 정도는 최소한 적어서 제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제출하시기 위해서는 어쨌든 구 학년서부터 십이 학년까지, 즉 십일 학년까지 나의 활동을 어떻게 가져갈 건지 잘 받쳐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잘 모르시겠다고요? 진짜 모르시겠다고요? 진짜요? 연락주세요. <laughs> 댓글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케이스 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Faculty of Science and Engineering English Based라고 해서 뭐라고 해서 Science Engineering 학부예요. 거기에 영어로 된 과정으로 입학하는 케이스인데 이 학생 케이스를 가지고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과정 이 친구 또한 아이비 diploma 하는 학생이었습니다. 이 친구는 싱가포르 국립대 홍콩대를 저랑 준비를 하면서 선생님, 전 와세다 대학에 꼭 지원해보고 싶습니다 해서 지원한 케이스예요. Higher level 뭘로 가져갔냐면 Math 에이에이, Chem, English B를 가져가고 올해 지금 막 시험 보고 있는 학생이라 보시면 됩니다. 언어 증명 시험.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작년 가을에 아이엘츠 시험을 봤는데 총점 total 칠 점 영이 나왔어요. Reading이 칠 점 영이에요. 아, 많이 아쉽죠? 마찬가지인 케이스로 stop, 그만하시고 우리는 아이비에 집중합니다 해서 아이비만 파고 들어갔습니다. 물론 부모님이나 학생은 항상 반발합니다. 아, 선생님, 저 한 달만 공부 열심히 하면 더 점수 올릴 수 있습니다. 저도 안다고요. 그거보다는 앞으로 나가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표준학력 시험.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아, 작년 여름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에스에이티 보냐 안 보냐로 고민했는데 마찬가지 이유로 저는 반대했습니다. 에스에이티를 가져가는 것보다는 우리가 아이비 diploma 더 충실하게 더 탄탄하게 가져가고 지금 아이에이, 아이오, 이이, 티오케이 준비를 하는 게 훨씬 더 이 학생한테 유리하다 판단을 했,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은 그걸 가져갔고요. Science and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내가 아이비 diploma입니다. 딱 클릭을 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당신이 수학 math를 선택하셨나요? Chemistry는 어떻게 하셨나요? Physics는 어떻게 하셨나요? 이 세 개 과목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왜 물어볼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higher level은 Math 에이에이 Chemistry가 있었고 그리고 standard level에 Physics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 친구가 어느 쪽을 지원해야 될까요? 엔지니어 쪽으로 가야 될까요? Science 쪽으로 가야 될까요? 여러분들 고민해 보시라고요. 다시 에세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와세다 대학교라고 하더라도 학부 또는 학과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보시면 기계공학을 지원하는 친구라 한다면 기계공학 학부 안에서 관심 있는 분야를 설명을 하고 그 관련된 분야에서 어떤 공부를 하고 싶고 미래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적으라는 이야기예요. 아니면 너가 나머지 science 학부 내에서 전공을 선택을 한다면 미래에 어떤 전공을 선택하고 싶고 미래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적으란 이야기예요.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 어떻게 적었냐? 아까 뭐라 말씀드렸어요? Physics가 standard level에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Math A, Chemistry 이 두 higher level에 있는 이 두 과목과 관련된 science 지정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대학에 가면 어떤 공부를 하고 싶고 미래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작성했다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물론 앞에랑 똑같아요. 본인의 경험과 본인의 관점에 의해서 쓰는 게 가장 핵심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활동 목록으로 넘어가면, 자, 앞에 말씀드린 정치 경제학부에서는 반드시 두 개의 활동을 기입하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안 적어도 되지만요. 대신에 요 Science Engineering에서는 activity를 적는다는 건 없습니다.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가볍게 와세다 대학교 문이과 대표적인 학과인 전 정경학부와 Science Engineer 학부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같은 대학이라 하더라도 학과나 학부에 따라서 조금씩 원서 나간 내용들이 달라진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세이에 있어서도 결국에는 왜 이 전공을 선택하고 미래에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아이비 Diploma나 A레벨 하는 친구들은 final 또는 predict이기 때문에 예상 점수로 지원을 해도 unconditional offer로 나옵니다. 아, thank you죠. 야, 여기서 한번 퀴즈 한번 내드릴까요? 아이비 Diploma 과정 중에 predict 성적을 제출한 하고 final 성적을 안 보는 대표적인 지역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나라별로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면 저 알려드리고요. 자, 그리고 본인이 현재 십 학년이라 한다면 아이비 Diploma A레벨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구체적으로 에스에이티를 언제 붙일지, 토플을 언제 붙일지 좀 고민을 하시고 그 계획대로 붙일 수만 있다면 입학 확률은 더 올라가겠죠. 네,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구 학년, 십 학년 때서부터는 어떻게 준비를 할지 고민을 같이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 요 정도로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셨죠? 감사합니다.